쭈. 좀 좀 안 돼. 고구마 맛이 어때? 맛이 좋아? 아? 맛이 어떤가요? 아, 맛있죠? 너무 등을 뒤로 기대고 있나? 좀 세워줄까? 아, 잘 먹네. 아이고, 놀랬지? 괜찮아? 그 정도 누워있어도? 아, 저 여기 봐봐. 아, 음, 냠냠냠냠냠냠. 음, 냠냠냠냠냠. 아, 냠냠냠냠 이제 잘하네. 오물오물. 아, 음, 냠냠냠냠냠. 고구마, 고구마. 우리 지우 고구마 간식 먹어요. 한숨 쉬었어. 고구마 간식. 슝. 우리 지우 이제 냠냠냠 잘하네. 그치? 냠냠냠냠 잘하네. 음, 수건만 했더니 수건만 하니까 이렇게 되네. 자, 아. 헉, 우리 애기 냠냠냠냠 진짜 잘하네. 힘들어? 의자를 좀 세워야 되나? 아, 맛있지? 아, 맛있지? 아, 고구마 퓨레예요. 엄마, 고구마 퓨레 맛있어요. 달달하네. 맛있네, 지우야. 그치? 달달해서 맛있다. 너 맛있, 간식, 간식 좋겠다. 이제 간식도 먹어요, 우리 지우. 아, 아이고, 잘 먹네. 지우, 아. 지우, 여기 보세요, 지우. 지우야, 여기 봐. 아니, 아니, 이거 장난감 말고. 지우야. 아, 음, 잘했다. 오물오물 다 했어? 여기 또 간다. 아, 엉엉엉엉. 표정이 왜 그래? 아마마마마마마, 냠냠냠, 냠냠냠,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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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어, 엄마 고구마 속 마음에 들어요. 너 점점 내려온다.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 음, 또 마중 나왔네 우리 애기. 또 적극적인 우리 아가. 아, 음, 또 마중 나오셨어요? 응. 네, 엄마. 지우 마중 나왔어요. 지우, 또. 아, 음, 엄마, 엄마, 빨리 먹고 싶다고요, 지우. 음, 우리 지우가 빨리 먹고 싶어서 마중 나왔구나. 이제 근데 거의 다 먹었는데 이거 봐. 이거 다 먹었죠. 아, 음, 달달한 게 아주 맛이 좋다고요, 엄마. 아, 지우, 여기 봐야지. 숟가락 보세요. 아, 음, 마중 나왔는데. 실패, 너가 등을 기대는 게 엄만 더 편해. <laughs> 아, 어이구, 잘 먹어. 오물오물도 잘하네, 우리 애기. 다 컸어요. 이제 고기도 먹을 거예요. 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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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만지지 마, 제발. 알았지? 여기 손 내려놓자. 다 먹어버렸는데, 지우야? 없어, 이제. 응, 엄마, 사실인가요, 그게? 지우야, 여기. 쪼쪼쪼쪼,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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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다 먹어버렸네. 우리 애기 고구마 간식. 우리 애기 최고네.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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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지우야, 아! 됐다. 다